우리 친구들 오늘 하나님의 말씀 함께 제목을 큰 소리로 읽어볼게요. 시작! 인간은 누구인가? 어, 말씀 듣기 전에 전도사님이 이번 주에 어, 우리 렘넌트의 한 명의 어, 포럼을 우리 친구들과 함께 나누고자 해요. 어, 전도사님이 이 렘넌트의 포럼을 듣고 어, 하나님이 나를 전도자로 불러주시고 또한 예일교회 렘넌트와 또한 선생님을 만나게 해주신 하나님께 정말로 감사하게 되었어요. 이 렘넌트의 고백은 어, 어떻게 말을 했냐면요. 어, 하나님의 말씀을 전도해 주시는 분들은 자기는 전도사라고 생각을 합니다. 전도사라는 그 이름만 들어도 너무 멋진 것 같아요. 저는 맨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백 퍼센트 믿고 하나님의 자녀를 계속 오래오래 할 거예요. 제가 어른이 되어도 꼭 교회를 꾸준히 다닐 거예요. 그리고 기도도 열심히 할 거예요. 제가 어른이 되면 회사도 다니겠지만 근데 저는 회사 말고 전도사 할 거예요. 원래 꿈이 가수였는데 너무 힘들고 노래도 잘 못하니까 가수 안 하고 어, 저는 꼭 전도사가 할 거예요. 그래서 항상 예쁘신 전도사님 건강하세요. 이렇게 우리 친구들의 이 마음이 담긴 이 렘넌트의 포럼을 들으면서 전도사님은 마음이 많이 뭉클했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의 앞으로의 그 미래가 기대되고 또한 전도사님이 어, 기도가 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이 어렸을 때 들은 이 복음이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가 돼서도 이 복음을 놓치는 것이 아니라 이 복음을 꼭 붙잡고 중직자로서 또한 목회자로서 교회를 세워나가는 우리 멋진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지난주부터 전도사님과 함께 구원의 메시지를 함께 나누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지난주 하나님의 말씀을 잘 기억하고 있는지 다시 꺼내어 보며 우리 복습 퀴즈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생각해 보아요. 근데 이 복습 퀴즈를 할 때 첫 번째, 어, 자신 있게 손을 들고 두 번째 큰 소리로 정답을 알려주세요. 자, 첫 번째 퀴즈 나갈게요. 자, 첫 번째 퀴즈 열어주세요. 자, 기독교인들이 가장 좋아하는 약은? 어, 박서가 가장 선들었어요. 뭘까요? 어, 맞아요. 넌센스 퀴즈였습니다. 다음 문제요. 자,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구구단은 무엇일까요? 하나, 둘, 셋. 어, 여기 제일 먼저 들었네요. 주원이.
아, 맞았어요. 그 이유는
어, 신약 삼십,
구약?
아, 구약 삼십구 권, 신약 이십칠 권.
아, 어, 맞아요. 그래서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이 구구단을 가장 좋아해요. 다음 문제예요. 자, 지난주 유년부 말씀의 제목은 무엇이었을까요? 하나, 둘, 셋. 어, 유담이가 제일 먼저 손들었네.
하나님은 누구신가?
아, 맞았어요. 우리는 내가 믿고 있는 하나님이 누구인지 정확히 알아야 돼요. 두 번째, 눈에 보이지 않지만 지금 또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은 누구일까요? 하나, 둘, 셋. 어, 다 같이 얘기해 볼까요? 시작. 하나님, 어, 영이신 하나님이었어요. 눈에 보이지 않지만 지금도 함께 하시는 영이신 하나님이에요. 다음 문제요. 자, 이 세상을 만드신 분은 누구일까요? 어, 여기 친구들 얘기해 볼까요? 시작. 아, 맞아요. 하나님께서는 말씀의 재료를 통해서 온 세상을 창조하셨어요. 마지막 문제예요. 자, 하나님은 육 일째 되는 날 무엇을 만드셨을까요? 어, 여기 친구들 분단 얘기해 볼게요. 시작.
아담과 하와.
그거는 아니고 육 일째 무엇일까요? 자, 이 분단 시작. 아, 맞았어요. 육 일째 하나님은 동물과 사람을 만드셨어요. 오늘 육 일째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셨는데 하나님이 만드신 사람이 누구인지 그리고 어떻게 만들었는지 오늘 함께 말씀을 통해서 배워보아요. 어, 우리 친구들, 인간은 어떻게 만들어졌을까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옛날부터 인간은 있었을 거야 이렇게 생각하고 아니면 원숭이가 진화가 돼서 사람이 되었을 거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어요. 우리는 원숭이 자손일까요? 아니에요. 그런데 오늘 창세기 이 장 칠 절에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고 계세요. 땅의 흙으로 사람을 만드시고 하나님이 사람에게 생기를 불어두었어요. 이 생기는 하나님의 호흡, 하나님의 숨결, 하나님의 영이에요. 하나님의 영이 사람에게 들어가니까 모든 사람이 생명이 되었어요. 생명은 뭐냐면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 그리고 하나님의 영을 닮은 영적 존재가 되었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에게는 무엇을 주셨을까요? 우리 인간에게만 영혼이라는 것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인간은 어떤 존재인지 주어나 함께 살펴볼게요. 첫 번째, 하나님이 만드신 인간은 어떤 존재일까요? 첫 번째, 육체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눈에 보이는 이 육체를 가지고 있는데요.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흙으로 만드셨기 때문에 우리는 인간은 흙처럼 연약하고 깨지기 쉬운 존재예요. 또한 우리는 영혼을 어, 가진 존재입니다. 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인간에게만 영혼을 주셨고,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하고 하나님과의 닮은 영적 존재로 불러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눈에 보이는 육체와 그리고 눈에 보이지 않는 영혼을 가진 것이 바로 인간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요, 육체를 가꾸는 거에만 어, 투자를 하, 시간과 모든 것을 투자를 합니다. 이 사람을 보세요. 이 사람은 육에만 가꾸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돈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공부도 잘하고 매우 똑똑해요. 그러니까 좋은 차, 좋은 집, 좋은 옷을 입고 다녀요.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부러워해요. 그리고 매일 아침마다 몸에 좋은 약을 먹고요. 따뜻한 이불을 덮고 자고 맛있는 것을 많이 먹어요. 이처럼 사람들은요, 육체를 가꾸는 것에만 집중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사람들은 영혼을 가꾸는 일에 투자하지가 않아요. 우리의 영이 투자하지 않으니까 어떻게 돼요? 가꾸지가 않으니까 생각과 마음에 병이 들었어요. 그래서 예배 시간을 와도 멍하게 있거나 아니면 예배 시간에 산만하게 이리저리 돌아다니거나 또한 예배 시간에 다른 친구들과 이야기하고 장난을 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평상시에는 화가 많이 나서 부모님께 짜증도 내고 신경질도 내고 또한 동생에게 괴롭히고 하고 합니다. 그래서 사단이 좋아하는 행동만 계속 계속 하는 거예요. 사람들은 이처럼 눈에 보이는 이 육만 신경을 쓰고 이 영혼에게는 절대 가꾸지 않습니다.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는 육과 영을 동시에 함께 가꿔야 됩니다. 오늘 다섯 가지를 함께 나누기를 원해요. 처음에 우리 구원받은 우리 친구들은 영역을 준비해야 돼요. 예배에 승리해야 돼요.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께 기도해야 돼요. 또한 우리 친구들은 지력을 준비해야 돼요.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를 가지고 책을 읽고 공부를 해야 됩니다. 많은 초등학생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것이 공부라고 했어요. 그리고 숙제가 너무 많대요. 그래서 많은 초등학생들이 힘들어해요. 그런가요? 우리 친구들? 어, 우리 친구들은 괜찮아요. 어, 좋아요. 그래서 친구들은 공부하거나 숙제하면 스트레스를 받고 짜증을 많이 내요. 그런데 우리의 힘으로 하면 스트레스도 받고 너무나 힘들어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지혜와 함께하면 하나님이 어, 공부할 수 있는 힘과 숙제할 수 있는 힘을 우리에게 더해주세요. 그럼 어떤 렘넌트가 전도사님한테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그러면 전도사님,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하나님이 대신 나의 숙제를 해주면 안 될까요? 이런 질문을 했어요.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의 숙제를 대신해 줄 수 있는 분이 아니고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의 지혜와 힘을 주셔서 우리 친구들이 열심히 공부하게끔 도와주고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힘을 가지고 도전하게끔 하나님은 만들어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와 힘 속에서 공부와 또한 책을 읽으면 되는 거예요. 또한 우리 친구들은 경제력을 어렸을 때부터 준비해야 돼요. 우리 친구들이 부모님한테 받은 용돈은 제일 번, 첫 번째, 하나님께 드릴 헌금을 준비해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 받은 용돈을 가지고 지금부터 어렸을 때부터 조금씩 저축하는 습관을 길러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영력, 지력, 경제력을 준비해야 되고요. 또한 우리 친구들은 체력을 준비해야 돼요. 어, 많은 친구들이 태권도도 다니고 운동도 다니는데요. 우리 친구들은 이삼칠 나라 살리려면 건강해야 돼요. 우리가 건강하지 않으면 이삼칠 나라에도 갈 수도 없고 많은 사람들을 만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 시기에는 체력, 눈에 보이는 육체도 함께 준비해야 돼요. 마지막으로 우리 친구들 인력이에요. 인력은 뭐냐면 우리 친구들이 친구 관계예요. 어, 많은 초등학생들이 고민이 뭐냐면 학교 생활 중에서 가장 힘든 것은 친구 관계라고 했어요. 그 친구 관계는 하나의 사회의 작은 학교라는 그 작은 사회 속에서 우리는 그 생활을 하게 되는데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는 친구 관계 속에서 먼저 양보하고 배려하고 이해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런데 때로는 우리 친구들이 부당한 일을 당할 수가 있어요. 그럴 때는 우리 친구들이 자신 있게, 용기 있게, 솔직하게 우리 친구들의 감정을 지혜롭게 친구들에게 말할 필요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은 어렸을 때부터 지금부터 영력, 지력, 체력, 경제력, 인력을 준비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또한 마지막으로 모든 인간에게는 무엇이 있냐면 내세가 있어요. 내세는 무엇일까요? 죽음 이후의 세계예요. 어, 사람들은 반드시 죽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죽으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심판받아서 천국을 가거나 또한 지옥을 가게 됩니다. 그런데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는 심판받아서 천국 가고 그리고 천국에서 하나님과 영원히 살 수 있는 비밀을 누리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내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인간의 존재를 알았는데 우리 인간은 언제 가장 행복할까요? 우리 인간의 행복의 기준은 무엇일까요? 바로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살 때 가장 행복해요. 우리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어, 확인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우리 성경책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말씀을 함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입니다. 이사야는 구약에 있을까요? 신약에 있을까요? 어, 맞아요. 구약에 있어요. 전도사님 성경책에는요, 천십사 페이지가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 뒤로 쭉쭉쭉 넘기시고요. 어, 이사야는 아, 사, 렘의 사이에 있습니다. 전도사님 성경책은요, 천십사 페이지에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 다 찾았나요? 어, 우리 일 학년 친구들 어, 열심히 찾고 있습니다. 어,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말씀. 어, 우리 누리 찾았어요? 어, 우리 누리 나, 말랑이 만지고 있구나. 어, 좋아요. <laughs> 어, 사십일 장 십 절 말씀. 우리 태은이 찾았어요? 오, 벌써 찾았어요. 우리 친구들 이제 다 찾은 것 같아요. 아직 못 찾은 친구는 피피티를 보고, 찾은 친구는 성경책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 앞에 고백할게요. 시작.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말씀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겁낼 필요가 없습니다. 왜요? 우리의 하나님이 나의 영적인 아버지이기 때문이에요. 그 영적인 아버지께서 우리 친구들의 모든 순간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를 도와주시고 지켜주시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 인간은 한 명도 빠짐없이 하나님과 함께할 때 가장 행복해요. 그리고 두 번째, 언제 우리 인간은 가장 행복할까요? 하나님을 말씀 듣는 시간이 가장 행복해요. 지금 우리 렘넌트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쫑긋 세워 집중하는 이 시간이 가장 행복한 시간이에요. 우리 친구들은 예배 듣고 말씀 듣는 시간이 행복해요? 어, 영혼이 없네? 행복해요? 아, 맞아요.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의 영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는 말씀 듣는 시간이 행복하고 기쁘고 기대되어지고 설레져야 돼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는 시간이 바로 말씀 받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은 말씀 시간에 집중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꼭 붙잡고 승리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이번 한 주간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말씀으로 우리를 창조했는데요. 우리 인간은 육체와 또한 보이지 않는 영혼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영과 육을 말씀 안에서 잘 가꿔나가는 우리 멋진 예일교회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이번 주에도 미션이 있어요. 미션을 확인해 볼게요. 자, 넘겨주세요. 자, 같이 읽어볼게요. 주원이 시작. 창세기 이 장 칠 절 말씀 매일 쓰기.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적어보세요. 두 번째 시작. 창세기 이 장 칠 절 말씀 암송하기. 세 번째 시작. 줌 다락방 참석하기. 전도사님이 유담이 사진 보고 너무 귀여워가지고 어, 기도 시간에 열심히 기도하고 있는 거죠. 유담이. 맞아요. 우리 친구들이 예배 시간에 다른 행동을 하면 이렇게 전도사님이 사진에다 다 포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은 기도할 때 기도하고 찬양할 때 찬양하고 말씀 들을 때 집중하여 말씀 듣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전도사님 이번 주에도 재미난 퀴즈와 또한 즐거운 우리 말씀 듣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함께 미션을 기억하고 기도하겠습니다. 기도손. 오늘 전도사님은 우리 친구들에게 칭찬하고 싶어요. 이렇게 예배에 집중하고 눈빛이 초록초록하고 전도사님이 너무너무 감동받았어요. 우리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말씀으로 창조하시고 지금 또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매일 영력, 지력, 체력, 경제력, 인력, 오력을 준비하여 빈곳 현장 살리는 렘넌트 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